반갑습니다. 지타입니다. 다음 주에 헤세드가 나옵니다. 실내 헤세드가 나와요. 마코토 베이스 tactic이 나오면서 길뚫 자체는 굉장히 쉽습니다. 인세인도 그렇고 토먼트도 그렇고. 근데 문제가 본체, 역시 본체는 여전히 그지 같기 때문에 본체에서 좀 시간을 많이 할애해야 될 거다. 길뚫은 적당히 그냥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단 머릿속에 넣어놓고 출발을 하면 될 거다. 자, 그래서 인세인부터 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서는 인세인 난이도 아래는 1팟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난이도가 약간 요동칩니다. 본체를 열었을 때 미카가 이제 one tap을 내느냐 안 내느냐 뭐 그런 게 이제 또 중요하고, 길뚫 전용 파티를 해가지고 길을 뚫을 거냐 아니면은 그냥 미카 넣고 마코토 넣고 해가지고서 한 파티를 압축해서 깨냐 해가지고 이 차이가 좀 있을 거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인세인에서 고점을 칠 거냐 안 칠 거냐에 따라서 좀 파티를 좀 신경을 써야 될 거다. 그래서 파티를 나눌 거면은 그냥 범위 딜러 모모이, 체리노, 수나코 뭐 이런 애들 전부 다 1파티에다 때려넣고, 그리고 뚜껑 열고 그냥 미카 쏘면 끝나요. 인세인 이하는. 그래서 그것만 좀 생각하고 일단 진행하면 될 거다. 그래서 1파티 기준으로만 설명을 할 건데, 눈앞에 보이시는 이 조합은 둘 다 점수는 동일합니다. 5개월 전에 헤세드도 인세인 영상이 두 개 있었는데 1파티는 마코토를 쓰는 덱이고 2파티는 모모이와 체리노, 이오리를 이렇게 쓴다. 그래서 본체 딜에서는 2파티가 좀 더 수월하고요. 길뚫 같은 경우에는 1파티가 좀 더 수월하다. 그래서 내가 이제 만약에 뭔가 어시스트를 할 거다 라고 치면은 상단은 마코토를 어시스트하면 좋고요. 하단부는 뭐 이제 다 있을 건 있으니까 미카 정도 어시스트하면 될 거다. 정월 후우카 빌릴 수 있으면은 밑에 정월 후우카 빌려가지고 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둘 다 그렇게 tactic은 얼추 비슷하기 때문에 본인이 딱 봤을 때 쉬운 거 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다. 인세인은 대충 이렇게 그냥 쉽게 쉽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토먼트 얘기를 좀 일단 해볼 건데, 이번 시즌은 상대적으로 다른 시즌보다는 쉬워요. 그래서 아마 많이들 깰 겁니다, 헤세드를. 그래서 그만큼 토먼트에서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주차를 해놔야지만 플래티넘이 좀 더 확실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제가 좀 이번 시즌의 영상을 많이 찾아봤는데 조합이 다양해요. 왜? 쉬우니까. 뭘로 해도 깨지니까 조합이 굉장히 다양해서 내가 어떤 준비물 어느 냉장고에서 꺼냈을 때 이 조합을 할 수 있는가, 그리고 내가 이 tactic을 소화해낼 수 있는가 정도로만 견적을 잘 짜는 게 중요해요. 이번 헤세드 같은 경우는 어렵다기보다는 좀 디테일을 찾는 게 좀 피곤합니다. 영상 속에서 이제 이거를 했을 때 이게 왜 안 되지? 아, 이거를 썼을 때 한 방에 얘들이 죽어야지만 이제 이동할 수 있는 거구나, 뭐 이런 사소한 디테일들을 많이 챙겨야 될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피곤함을 유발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 phase에서 대부분의 플레이에서는 수야코는 삼성입니다. 수야코 같은 경우는 삼성으로 써도 어차피 죽을 일이 크게 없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 오버 육성할 필요 없으시고요. 마코토 같은 경우도 길뚫 기준에서 사실 전삼이라고 적어놨지만 전무 2성으로도 써도 상관없기 때문에 뭐 대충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본체에서는 지금 현재 수나코를 둘 다 내가 넣어놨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밑에 조합에서 좀 이따 설명할 때도 여기다 수나코 넣어놨는데, 왜 이거 넣어놨냐? 이번에 정확하게는 헤세드가 요즘에서는 체리노보다는 수나코로 길뚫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졌어요. 실제로 1섭에서도 헤세드가 열린다 이러면은 체리노보다는 수나코를 먼저 넣어놓고 tactic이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냐면은 체리노의 미스리트, 생존리트, 이거 너무 오버딜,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의 문제점을 수나코는 직접적으로 좀 우리가 EX를 이제 조절해가면서 쓸 수 있는 아이기 때문에 이번 헤세드에서는 아마 수나코 얼굴이 좀 더 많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tactic을 짜실 때는 수나코 베이스로 해가지고서 좀 tactic을 짜시는 걸 추천해요. 여기다가 체리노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뭐 tactic 같은 경우는 똑같습니다. 미카 잘 때리기, 미카 미스 안 뜨기 기도하기, 이거 두 개 하면 되기 때문에 고점을 치실 때나 갱클 할 때나 미카에게 기도를 하시고 치시면 좋을 거다. 8%의 미스율이 생각보다 크게 체감돼요. 그래서 여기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오리 뭐 빵빵 쏘는 거 좀 신경 쓰시고 마코토 잘 쓰고 모모이 잘 쓰고 하면 됩니다, 여기는. 자, 그리고 이제 애장품 낀 노노미 쓰는 조합인데 이게 이제 제가 쓰던 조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노노미 애장품의 이제 기능을 이제 100% 활용하기 위해서 이제 마코토의 EX 쓰는 타이밍을 이제 쓰시는 영상과 동일하게 맞춰야 되는 그런 디테일들이 있어요. 아마 노노미 쓰는 tactic들은 다 그럴 거기 때문에 마코토 좀 신경 쓰면 되고요, 여기는. 그리고 뭐 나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똑같아요, 여기는. 여기 3인방은 똑같고. 자, 그리고 밑에 같은 경우에서는 밑에도 똑같아요. 사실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사실 여기다가 체리노 넣으면 옛날에 야전 헤세드 했던 조합이랑 똑같기 때문에 그냥 그런 거 체감 생각하고 진행하시면 된다. 미야코를 못 쓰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이 자리에다가 츠루기 넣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츠루기, 스미레 뭐 아무거나 넣어도 사실 상관없어요. 왜냐면은 어차피 이번 시즌 토먼트 길뚫은 마코토만 있으면은 다 이겨야 돼요. 꼭 미야코를 고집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미야코가 있으면은 쓰는 거고 없으면은 딴 거 써도 된다. 그래서 이번 시즌 같은 경우 토먼트는 길뚫을 최대한 짧게 하고 본체에서 시간을 많이 터는 시간 분배가 필요해요. 1phase를 한 10분 정도 컷하고 2phase를 한 50분 정도 쓴다 마인드로 토먼트는 이렇게 진행하면 될 거다. 아무튼 그래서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점수를 신경 안 쓸 거면 쉽습니다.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1페를 한 10분 만에 깨, 빠르게 2phase를 완벽하게 깎는다라는 느낌으로 가면은 좀 더 고점 깎는데 스트레스는 안 받아요. 물론 이제 갱클고랑 고점이랑 뭐 그 차이가 있긴 한데 1phase도 얼마나 잘 깎냐, 예, 이제 거기서 이제 좀 점수 차이가 있긴 하지만 8%를 미스 뜨고 안정치 뽑아야 되고 자꾸 죽고 <laughs> 막 진짜 오만 가지 변수가 다 발생하는 게 본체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길뚫은 빠르게 하고 본체의 시간을 많이 할애해라. 네, 대충 제가 이제 얘기할 수 있는 얘기는 뭐 이 정도다. 아무 그래요. 헤세드 같은 경우는 대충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